해야지.
아, 그럼 어머니 또 뭐 하셔가지고 갖고 내려오잖아.
어머니 배고파요.
그래서 사실은 그 보양식을 했어. 보양식을 했어. 뭘까?
어머니 음식 너무 잘하시거든요.
아, 전복.
야, 전복.
아하, 문어. 아, 닭. 아유. 삼합백숙. 아, 좋네.
진짜 보양식이다.
이게 대대로 내려오는 레시피래요.
그래요?
할머님 때부터. 네.
그 직접 또, 와, 재료부터.
아침에 다 재료들 공수하셔가지고 바로, 네.
야.
실하다, 실해.
아, 전복 맛있네.
전복에 문어에, 와.
황기를 드릴 거예요. 대추하고 마늘을 두부.
감자 맛있겠다.
진짜 보양이 안 될 수가 없겠다.
여기 확실히 그 사이즈 자체가 다르네요. 예.
어우, 저 뭐야.
우와, 우와.
어허.
우와.
저건 진짜 뭐 돈 주고도 못 사 먹는 거네.
2시간.
우와.
와.
와.
아, 저런 게 정말 맛있죠.
우와. 최고다.
오, 색깔 봐.
이제 문어랑 같이 이제, 예, 그러다 보니까.
문어,
와.
뭐 기본이죠. 예.
우와.
놀랬어요?
네.
아니 이제 문어에서 물 준 거잖아.
그래요?
그럼.
그래요?
아유, 맛있겠네.
이야. 우와.
어머니 진짜 요리를 잘하시더라고.
와, 진짜 맛있겠다.
최고다.
한식 그리웠죠, 외국에서.
저요, 진짜 한식 때문에 거의 울 뻔했어요.
막 영국 이런 데서 한식 잘 없지 않아요?
그러니까 도시에서 찍는 게 아니라 또 이제 소도시에서 찍다 보니까 한식당이 아예 없는 데서 하다 보니까.
대도시가 아니라.
근데 다행히 이제 남편이 제가 한식 그리워하는 거 알고 어머님이 손수 만드신 누룽지랑 네, 이것저것 좀 많이 한 박스를 보내줘가지고 같은 배우들하고 나눠 먹고.
아, 밑반찬 같은 거.
네. 배우들도 한식을 좋아해요?
누룽지, 김 이런 거 진짜 좋아하더라고요.
김, 맞아요.
네.
야, 나 정말 비주얼 좋다.
와우. 어머니 저 전복이 너무 먹고 싶었거든요.
아니, 사실은 내가 해물을 좀 맨 나중에 넣었어야 되는데 좀 내가 좀 푹 곤다는 마음으로.
네. 네.
친구들이 지금 많이 힘들.
<laughs> 얘네들이.
문어가 많이.
그래도.
그게 어디예요, 그래도. 예.
저 나이 먹은 아버지는 잡수기 좋을 거야.
그쵸.
나이 먹은 지금 날 보고 젊다고 난리인데.
아버님, you look 50.
자, 이제 일단은 여기 전복.
아버님이 근데 저 가발이 굉장히 마음에 드시네요.
안 벗으시네.
근데 보다 보니까 또 네, 그죠?
어울려요. 네.
자, 이제 일단은 여기 전복부터 먼저.
네, 어머니.
거기다 놓고 먼저.
감사합니다. 아, 아버님 먼저.
아니, 아버님은 그냥 나중에 남으면 드릴게.
나는 그냥 며느리가 you look good, you look good 이걸로 다 끝이야.
자, 정우 아빠 여기 있어요.
여전하시네요.
그대로시더라고요.
입이요, 입.
찹쌀이 되게 맛있니? 너 간장도 찍어서 먹어봐.
너무 맛있어요, 어머니. 어머니 전복이 입에서 살살 녹아요.
밥을 좀 먹어. 밥이 너무 맛있어.
아주 준비를 잘했네.
요거 우리 윤지 닭다리 하나 드세요. 여기 있어요.
아, 닭다리는 찐사랑인데.
아, 이거 잘 안 된다.
어머니.
전복 맛있다, 그지?
너무 맛있어요.
많이 먹어. 네.
아, 근데 이거 지금 윤지랑 아버지 그릇이랑.
맨밥 드시는 거예요?
맨밥이에요? 갑자기?
아니, 아버지 좀 더 드리세요, 빨리.
여기 드렸잖아.
저는 이거 하고 먹으면 돼요.
아니, 무슨 개밥 주는 거야?
아니, 그게 아니고.
아니, 무슨 개밥 주는 거야?
아니, 그게 아니고.
꼭 뭐 데리고 어디서 주워온 남편 같아.
사실 뭐 남편하고 아내는 어디서 주워온 게 맞죠.
맞죠.
엄밀하게 생각하면.
그렇죠. 낳은 게 아니니까.
만난 거죠.